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 일 중앙일보, 오늘의 제목은 소프트뱅크 일본 사상 최대 적자 손정의 T모바일 지분 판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관을 되돌아보고 있다. 소프트뱅크 그룹 손정의 회장은 십팔 일 어, 창사 이래 최대의 적자를 기록했다고 밝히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 신종 코로나와 어, 관련한 발언이었으나 자신의 투자 실책으로 인한 어, 실적 최악에 대한 반성을 담은 소회이기도 하다. 소프트뱅크가 밝힌 올해 일월에서 삼월의 적자는 일조 사천억 원, 어, 억 엔, 약 십육조 오천억 원이다. 일본 기업의 분기 적자 액수로는 사상 최대의 규모이다. 이전까지는 일본 기업의 최악의 분기 적자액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도쿄 전력, 도쿄 전력홀딩스가 기록한 일조 삼천칠백억 원, 억 엔이었다. 그러나 도쿄 전력홀딩스의 적자는 천재지변으로 인해 후쿠시마 원전 사태로 인한 손실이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소프트뱅크 적자는 손정의가 주도하는 십조 규모의 비전 펀드를 통해 투자 사업이 실패한 결과이다. 손정의의 비전 펀드는 위워크, 우버 등 스타트업 기업 투자 실패로 약 일조 구천억 엔의 손실을 냈다. 코로나로 인해 소비 위축도 어, 실적 악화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손정의 회장은 어, 결산 발표에서 직접 밝혔다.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 전체를 기준으로 산출한 소프트뱅크의 적자는 어, 구천육백억 엔이다. 소프트뱅크가 회계연도 기준 적자를 기록한 것은 십오 년 만이다. 소프트뱅크는 매년 삼월 결산을 한다. 다만 매출은 회계연도 기준으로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육조 천팔백억 엔으로 집계되었다. 궁지에 몰린 손정의는 숙원이었던 미국 통신 사업 야망에 일단 브레이크를 걸었다. 현금 확보를 위해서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칠 일 소프트뱅크가 보유하던 미국 주요 통신업체 T-모바일의 지분을 독일 통신업체인 도이치텔레콤에 매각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보도했다. 손정의 회장의 결산 발표를 몇 시간 앞두고 나온 기사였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소프트뱅크가 합병을 위해서 사천팔백만 주를 포기하고 거래가 성사된다면 도이치텔레콤의 T-모바일 지분 소유 규모는 사십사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오를 것이라고 전했다. T-모바일의 시장 가치는 천이백 달러에 달한다. 이렇게 되면 T-모바일의 모기업인 도이치텔레콤의 영향이 더 확대된다. 손 회장은 이천십삼 년부터 미국 사 위 통신 업체인 스프린트에 이백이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T-모바일에 눈독을 들였다. 미국 일 위에서 이 위의 통신업체인 버라이즌과 에이티앤티에 대항하기 위해서 스프린트와 T-모바일을 동시에 인수하려 했으나 당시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이동통신사가 삼 개로 줄면 소비의 선택권이 위협받는다며 합병 승인을 하지 않으면서 암초에 부딪혔다. 손정의의 특유한 인내심을 갖고 기다렸다. 그러다 친기업 성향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당선된 뒤에 기회를 다시 노렸다. 대통령 당선인이던 트럼프를 찾아가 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고 오만 명의 고용을 창출하겠다는 약속을 했고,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다시 T-모바일의 모기업인 도이치텔레콤과 합병 논의에 착수했다. 수차례의 결렬을 거쳐 겨우 합병 합의한 게 지난달이었다.
어, 그렇게 손에 넣었던 티모바일의 주식 이십오 퍼센트 중 일부를 다시 도이치텔레콤에 넘기기로 한 것이다. 손 회장으로서는 눈물을 삼킬 대목이다. 손 회장의 유동성과 즉 현금 확보는 그만큼 절체절명의 중요성을 가진다. 사상 최대의 적자폭도 해결해야 하지만 손 회장의 본인이 현금을 주 무기로 베팅을 해왔기 때문에 손 회장이 이천십육 년 영국 반도체 설계회사인 에이알엠을 삼백이십억 달러에 매입하면서 지불했던, 어, 수단도 전액, 전액 현금이었다. 어, 한 주당 사십삼 퍼센트의 웃돈을 얹어준 거래였다. 당시 미쳤다는 말도 나왔지만 손 회장은 에이알엠이 가진 사물 인터넷 시장의 잠재력을 보고 오십 수 이상을 내다본다는 포석이라는 고 자신만만해했다. 그러나 이후 세계적 사무실 공유 업체 위워크, 차량 공유 서비스 우버 등에 대한 투자는 실패를 거듭했다. 위워크는 손 회장이 약속했던 투자가 이행되지 않았다며 미국 법원에 지난달 고소까지 했다. 이제 관련 포인트는 손 회장의 향후, 어, 행보이다. 손 회장은 이날 우버는 물론 실패했지만, 어, 디디는 실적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며 패러다임의, 어, 시프트는 계속될 것이고, 어, 무리한 범위가 아니라면 신규 투자는 계속하고 싶다고 말했다. 니케이는 손 회장의 특유한 공격적인 경영 스타일과 강력한 발언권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해석했다. 한때 그의 사업 파트너였던 마윈 알리바바 창업자가 이날 사내 이사직을 유월 이십오일자로 퇴임한다고 소프트뱅크가 밝혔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어, 전해지면서이다. 파이낸셜 타임 보도에 따르면 마윈은 지난해 십이월 손 회장에게 비전펀드가 너무 많은 돈을 들여 너무 많은 실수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다고 보도했다. 손 회장이 이번에 반발해 마윈을 이사진에서 물러나게 한다는 관측이다. 소프트뱅크는 이날 대신 와세다대 경영대학원의 가와모토 유코 교수와 미국 투자회사의 월튼 인터내셔널, 어, 창업자 부탄의 신임 사외이사 후보로 선정했다 고 전했다. 둘 다 손 회장에게 견제구를 던질 수 있는 인물로 평가를 받는다. 손 회장에 대한 견제는 소프트뱅크의 주주이자 공격적 행동주의자로 유명한 미국 펀드 회사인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요구사항이기도 했고 했다고 니케이가 전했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소프트뱅크 일본 사상 최대의 적자, 손정의 티모바일 지분 도이치 텔레콤에 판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분 일부 도이치텔레콤에 넘길 듯, 손 회장의 위워크 등 잇단 투자 실패, 소프트뱅크 유동성 위기에 몰려 결단, 투자 비판한 마윈 이사직에서 내보냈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소프트뱅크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티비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